김다현 무대 편집본에 숨겨진 노래 실수의 충격적인 진실. 최근 논란 속에서 그녀가 과연 탈락을 면할 수 있을까? 그 실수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가 마침내 밝혀졌다. 린의 멈칫 뒤에 숨겨진 멜로디 파괴, 역마차길래의 배신. 지난 현역 가왕 경연 무대에서 가수 별표 별표 린, 린, 별표 별표 이 봄날은 간다를 부르던 도중 꽃이 피면 소절을 앞두고 잠시 멈칫하며 박자를 놓친 순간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가사 실수 정도로만 여겨졌습니다. 대부분은 긴장 탓에 가사가 잠시 떠오르지 않았다가 뒤늦게 노래를 이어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채널의 예리한 분석을 통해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닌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던 별표 별표 가사 엇갈림 별표 별표이라는 숨겨진 이유가 있었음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봄날은 간다의 일 절 가사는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옷고름 씹어가며 성황당 길래 뒤입니다. 그런데 린은 이 성황당 길래를 별표 별표 역마차길래 별표 별표로 틀리게 불렀습니다. 역마차길래는 사실 이 노래의 이 절 가사입니다. 다시 말해 린은 일 절을 부르던 중 무의식적으로 이 절 가사를 잘못 불렀던 것이고 가사를 틀렸다는 것을 뒤늦게 인지한 찰나 다음 소절인 꽃이 피면 내 반주가 이미 흘러가고 있었기 때문에 한 박자 뒤늦게야 급히 노래를 이어갔던 것입니다. 린이 일 절을 마친 뒤에도 아쉬웠는지 고개를 젓는 모습을 보인 것은 바로 이 가사 엇갈림 때문이었습니다. 제작진의 공모 의혹, 진실을 은폐한 자막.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제작진의 대처 방식이었습니다. 시청자에게 정확한 가사를 안내해줄 의무가 있는 방송 송출 화면의 자막에서조차 린이 틀리게 불렀던 별표 별표 역마차길래 별표 별표라고 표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시청자들이 자막이 틀렸는지 눈치채지 못했기 때문에 린이 박자를 놓친 진짜 이유도 알아챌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작진은 과연 이 가사 실수를 인지하고 있었을까요? 이를 확인하기 위해 저희는 과거에 같은 제작진, 서혜진 피디, 이 만든 프로그램 중 유사한 사례를 찾아보았고, 불타는 트롯맨에서 무룡이 가사를 틀리게 불렀을 때 제작진이 원가사 위에 빨간 자막으로 틀린 가사를 덧씌워 실수를 부각했던 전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전례는 별표 별표 출연자의 가사 실수는 제작진도 모두 알고 있다. 별표 별표는 사실을 명백히 입증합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이번에는 린이 가사를 틀리게 부른 것을 알고도 짚고 넘어가지 않았으며 심지어 틀린 가사를 자막으로 내보내는 방식으로 사실을 은폐하려 했다는 의혹에서 자유로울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방송심의에 관한 규정 제구 조 삼 항에는 별표 별표 방송은 제작 기술 또는 편집 기술 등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특정인에게 유리하게 하거나 사실을 오인하게 해서는 안 된다. 별표 별표는 조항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종합해 볼 때 노래의 가사를 정확하게 표기하지 않고 실수 자체를 가리려 했던 것은 제작진의 명백한 잘못이자 특정 참가자에게 유리하도록 사실을 왜곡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는 지점입니다. 김다현의 통곡, 압도적인 점수차의 씁쓸함. 린의 가사 실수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이 실수가 승패를 가르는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발생했으며 상대였던 김다현과의 점수차가 지나치게 압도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린은 김다현을 백팔십이 대 백육이라는 거의 더블 스코어에 가까운 점수차로 승리했습니다. 김다현은 실수가 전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점수차로 패배했고, 이러한 사실들은 김다현 입장에서 충분히 섭섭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상대가 이십 년이 넘는 경력에서 오는 깊은 내공을 보여줬다고 이해하고 넘어갈 수는 있겠지만 실수가 있었던 상대에게 이만한 점수 차이로 패했다는 사실은 어린 아티스트에게는 쉽게 이해가 가지 않는 불합리한 결과로 다가왔을 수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프로그램 관계자에 의해 김다현이 데스매치 이후 거의 통곡 수준으로 펑펑 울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그동안 여러 오디션에 출연하며 눈물을 보였지만 이번에는 유난히 그 눈물의 양이 이전보다 훨씬 많아 가장 친한 전유진까지도 옆에서 안타까워했다고 합니다. 김다현의 눈물은 단순한 패배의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아직 중학교 이 학년이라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의 노래에 대해 그 누구보다 확고하고 엄격한 기준을 갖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눈물은 별표 별표 결과에 대한 실망 별표 별표과 더불어 스스로의 기준에 미치지 못했다는 자신에 대한 실망, 그리고 현장에서 느낀 별표 별표 불공정함에 대한 복합적인 감정 별표 별표 이 뒤섞여 폭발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어린 거장의 뼈를 깎는 노력, 폭포수 아래의 득음 고행. 이러한 압박감과 눈물 속에서도 김다현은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에 머무르지 않고 뼈를 깎는 노력을 통해 실력 향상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현재도 거의 매주 시간이 날 때마다 산에 오르고 있으며 실제로 경기도 포천의 백운산에 올라 바위 사이에서 그리고 폭포수 아래에서 득음 훈련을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폭포 아래에서 노래를 부르며 목이 트이는 훈련을 거듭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고행을 통해 폐활량이 상당히 좋아졌고 노래 실력도 날로 좋아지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중학교 이 학년이라는 어린 나이의 또래들처럼 친구들과 어울려 놀고 싶은 마음을 접고 수많은 방송과 전국 행사 스케줄을 소화하면서도 경연 무대 준비와 더불어 이러한 경험적인 측면의 고행까지 병행하고 있다는 것은 그 노력이 정말 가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탈락 위기에 선 국민 신동, 현역들의 압도적인 경쟁 심리. 김다현은 그동안 보이스트롯에서 이 위, 미스트롯에서 삼 위를 기록하며 전국민적인 인지도를 쌓은 오디션 베테랑입니다. 하지만 현역 가왕에 처음 참가했을 당시만 해도 가벼운 마음이었다가 막상 현장에 와보니 서른한 명의 현역들이 초반부터 압도적인 경쟁 심리로 신경전을 하다 보니 현재는 상당히 위축된 상태라고 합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실력적인 부분에서는 이미 오랜 경력의 현역 언니들에게서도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빼어난 실력을 과시하고 있음에도 현역들의 엄청난 열정에 압도를 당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김다현은 대국민 인기 투표에서 전유진에 이어 이 위를 달리고 있으며 그녀가 경연에서 불렀던 무대 영상의 유튜브 조회수는 백십만 회를 넘기며 삼 위권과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대중들로부터 가장 압도적으로 꼽히는 것은 바로 실력입니다. 하지만 그랬던 김다현이 린과의 데스매치에서 패하면서 현재 패자부활전이라는 탈락 위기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현역 가왕의 참가자들은 다들 경험치가 많기 때문에 김다현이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더라도 극도로 긴장을 하거나 작은 실수라도 하게 된다면 탈락을 하게 되는 최악의 경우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기에 현재로서는 부활을 절대 장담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공정성 논란 속에서 외치는 트로트의 미래. 이번 현역 가왕을 둘러싼 린의 가사 실수 은폐 및 압도적인 점수차 논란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 공정성이라는 본질적인 가치를 잃고 화제성과 특정 스타의 서사에만 집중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눈물은 단순한 개인의 슬픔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합리한 시스템 앞에서 좌절하는 젊은 아티스트의 고통을 상징합니다. 그녀에게 행운이 깃들어 패자부활전에서 부활하기를 기대하며 제작진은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명확한 해명과 공정한 심사 기준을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김다현의 운명은 아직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폭포수 아래에서 다듬어온 진심이 담긴 목소리와 뼈를 깎는 노력은 트로트 신의 미래를 밝히는 가장 강력한 빛이 될 것이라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바로 방송 송출 화면상의 자막에서조차 성황당 기린대가 아닌 역마차 기린대라고 틀리게 표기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시청자에게 정확한 가사를 안내해줄 의무가 있는 제작진이 자막 표기를 이렇게 했다는 것은 명백한 실수입니다. 방송을 보는 시청자 중 린의 역마차 기린대 가사 실수를 눈치챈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 것이며 봄날은 간다의 일 절과 이 절 가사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의 시청자가 자막이 틀렸는지조차 눈치채지 못했기 때문에 린이 박자를 놓친 진짜 이유도 알아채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작진은 과연 이 부분을 인지하고 있었을까요? 설마 제작진도 눈치를 채지 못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알고 있었는데도 린에게 논란이 불거질까봐 틀린 가사 그대로 표기한 채 몰래 넘어가려 했던 것일까요? 이를 확인하기 위해 저희는 과거에 같은 제작진이 만든 프로그램 중 유사한 사례가 있는지를 찾아보았고, 과거 불타는 트롯맨에서 무룡이 가사를 틀리게 불렀을 때 제작진이 어떻게 대처했는지를 통해 그 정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과 현역가왕 모두 서혜진 피디라는 같은 제작자가 만드는 프로그램인데, 당시 무룡은 살아야 할 이유라는 노래를 부르던 중 나는 살아가야 하네를 나는 살아야만 하네로 틀리게 불렀고, 이때 제작진은 원가사 위에 빨간 자막으로 나는 살아야만 하네라고 덧씌워 무룡의 실수를 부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출연자의 가사 실수는 제작진도 모두 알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이번에는 린이 가사를 틀리게 부른 걸 알고도 짚고 넘어가지 않았고, 정말 백 번 양보해서 린의 가사 실수를 제작진도 눈치채지 못했다고 치더라도 방송심의에 관한 규정 제구조 일 항에 따르면 방송은 진실을 왜곡하지 아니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삼 항에 따르면 방송은 제작기술 또는 편집기술 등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특정인에게 유리하게 하거나 사실을 오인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조항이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사실들을 통해 노래의 가사를 정확하게 표기하지 않은 것은 제작진의 명백한 잘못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린이 긴장을 많이 했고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도 린을 비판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녀는 가사를 틀리고도 상대인 김다현을 이겼을 만큼 빼어난 가창력을 갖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린의 가사 실수를 알고도 틀리게 표기했고, 더구나 두 참가자의 점수차가 백팔십이 대 백육으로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김다현 입장에서는 이런 사실들이 충분히 섭섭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인 것입니다. 김다현 입장에서 린에게 진 것은 상대가 이십 년이 넘는 경력에서 오는 깊은 내공을 보여줬다고 이해하고 넘어갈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적당한 정도의 점수차로 승패가 갈렸어야지 무려 거의 더블 스코어에 가까울 정도로까지 압도적인 점수 차이가 났다는 부분은 실수가 전혀 없었던 김다현의 입장에서는 과연 쉽게 이해가 갈 만한 점수차인지, 이만한 점수차가 김다현의 입장에서는 다소 섭섭하게 느껴질 만한 점수차는 아니었을지 아쉬운 느낌을 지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김다현이 데스매치 이후에 정말 펑펑 울었다고 하는 이야기가 프로그램의 한 관계자에 의해 현재 전해지고 있는데요. 사실 그동안 김다현이 어린 나이에 오디션에 출연하면서 적지 않은 눈물을 보여왔지만 이번에는 유난히 그 눈물의 양이 이전에 비해 훨씬 많아 김다현과 가장 친한 전유진도 옆에서 상당히 안타까워했다고 합니다. 김다현은 거의 통곡 수준으로 펑펑 울었다고 전해지며 너무 많이 울어서 정말 탈락을 한 것이냐는 말들까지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황인데요. 패자부활전 녹화가 이미 완료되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김다현이 탈락했는지 그 결과는 이미 나온 상황입니다. 현장 관계자에 의하면 김다현은 본인 스스로가 본인의 노래에 대해 그 누구보다 확고한 기준을 갖고 있어서 아직 중학교 이 학년이라는 어린 나이긴 하지만 스스로의 기준이 너무나도 엄격했기 때문에 현장 녹화 이후에 그 결과에 실망을 했고 그로 인해 스스로에 대해서도 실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김다현은 노래를 잘 부르고자 하는 욕구가 상당히 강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정상급 가수로 활약하고 있는 현재도 김다현은 거의 매주 시간이 날 때마다 산에 올라가고 있으며 실제로 폭포수 아래에서 득음 훈련과 득음 고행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역가왕에 출연을 하면서도 김다현은 최근에 경기도 포천에 있는 백운산에 올라가 바위 사이에서도 노래를 불렀고 폭포 사이에서도 노래를 부르면서 폐활량을 단련하는 등 경험적인 측면에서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바위나 폭포 아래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목이 트이는 훈련을 거듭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고행을 통해서 폐활량이 상당히 좋아졌고 노래 실력도 날로 좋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아직 중학교 이 학년밖에 안 된 나이이기 때문에 또래들처럼 친구들과 어울려 떡볶이도 사먹고 놀러 다니고 싶겠지만 그 많은 방송과 전국의 행사 스케줄을 소화하면서도 현역가왕 경연까지 병행하고 있으니 경연 무대 준비만 해도 엄청난 시간이 소요될 텐데 그 와중에 또 시간을 내서 산에 간다는 건 그 노력이 정말 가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다현은 사실 그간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기 때문에 현역가왕에 처음 참가를 결정했을 당시만 해도 상당히 가벼운 마음이었다고 합니다. 요즘 트롯 경연 프로그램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현역가왕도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고 가벼운 마음으로 출연을 했지만 막상 현장에 와보니 서른한 명의 현역들이 정말 초반부터 압도적인 경쟁 심리로 신경전을 하다 보니 처음만 해도 가벼운 마음으로 갔던 김다현은 경연 시작 이후 현재는 상당히 위축이 된 상태라고 합니다. 비록 나이는 아직 십오 세밖에 안 됐지만 김다현은 지금까지 참가한 대회만 열 개가 넘는 오디션의 베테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압박감을 느꼈다는 건 현장에서 언니들이 뿜어내는 엄청난 열정에 김다현이 상당히 압도를 당했다는 이야기인데요. 김다현은 그동안 트롯 신동으로 불리워지며 보이스트롯에서 이 위를 했고 미스트롯 이에서 삼 위를 기록하며 전국민적인 인지도로 현재 현역가왕의 대국민 인기 투표에서도 전유진에 이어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경연에서 불렀던 삼바의 유튜브 조회수를 백십만 회를 넘긴 상황에서 조회수 삼 위를 달리고 있는 린의 날 버린 남자가 육십만 회로 이 위와 삼 위가 백십만 대 육십만이라는 거의 더블 스코어 차이가 나고 있다는 건 일 위인 전유진과 이 위인 김다현 밑으로 삼 위부터는 그 격차가 심하게 벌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만큼 대중들로부터 김다현에게 가장 압도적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실력인데, 그간 오디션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확실하게 실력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받았고 실제로 현역가왕에서도 상당히 빼어난 실력을 과시하면서 오랜 경력의 현역 언니들에게서도 현재 감탄사가 나오는 그런 실력을 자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요즘 어린 트롯 가수들이 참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들을 보면 일부는 트롯을 부르는 스킬만 쌓여갈 뿐 노래의 깊은 맛까지 내지는 못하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지만 김다현만큼은 득음 훈련에 늘 산을 찾는 등 진심으로 뼈를 깎는 노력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랬던 김다현이 일 대 일 데스매치에서 린을 지목했고 자신있게 상대를 찍기는 했지만 결과적으로 패하는 바람에 현재 탈락 위기에 놓이며 결국 패자부활전으로 떨어지고 말게 된 것입니다. 사실 다른 여느 경연 프로그램이었다면 아직은 초반이니 김다현이 벌써부터 떨어지는 건 생각조차 해보지 못했겠지만 현역가왕의 참가자들은 다들 현역들이고 경험치가 많기 때문에 김다현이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더라도 만일 극도로 긴장을 한다든지 또는 노래 도중 실수라도 하게 된다면 그로 인해 탈락을 하게 되는 최악의 경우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기에 현재로서는 부활을 절대 장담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인데요. 과연 탈락 위기에 놓인 김다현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그녀에게 행운이 깃들기를 기대하며 패자부활전에서 김다현의 부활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다현의 심리적 압박과 성장을 위한 고행의 의미. 김다현이 린과의 데스매치 패배 후 흘린 눈물의 양이 이전 오디션 출연 때보다 훨씬 많았다는 사실은 그녀가 겪고 있는 심리적 압박감의 크기를 짐작하게 합니다. 어린 나이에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이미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트롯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얻었지만 현역가왕은 그동안의 경연과는 질적으로 다른 무대였던 것입니다. 서른한 명의 참가자들이 모두 현역 가수라는 사실, 그리고 그들이 뿜어내는 압도적인 경쟁 심리와 열정은 십오 세의 김다현에게 상당한 위축감을 주었을 것입니다. 특히 스스로에 대한 기준이 엄격하다는 그녀의 성향은 패배의 좌절감을 배가시켰을 것입니다. 김다현이 현역가왕 출연 중에도 끊임없이 산을 오르고 폭포수 아래에서 득음 훈련을 하는 고행을 감수하는 것은 단순한 실력 향상을 넘어 심리적 압박을 극복하고 자신만의 확고한 음악 세계를 구축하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폭포 아래에서 노래를 부르며 폐활량을 단련하는 행위는 고전적인 득음 방식을 따르는 것이지만 이는 동시에 극한의 환경 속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잃지 않으려는 정신적인 수련과도 같습니다. 이러한 고행은 비록 어린 나이지만 그녀가 노래를 단순한 취미나 직업을 넘어 삶의 전부로 여기고 있다는 진정성을 대중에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현재 대국민 인기 투표에서 전유진에 이어 이 위를 달리고 있고 유튜브 조회수에서도 압도적인 격차로 삼 위 이하를 따돌리고 있다는 사실은 대중이 김다현의 실력과 잠재력에 얼마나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를 증명합니다. 그녀의 실력은 이미 오랜 경력의 현역 언니들에게서도 감탄을 자아낼 만큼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린과의 데스매치 패배는 그녀에게 실력 외적인 요소, 즉 운경연 순서, 심리적 긴장감, 심사위원의 판단 등 통제할 수 없는 변수들이 결과에 미치는 영향을 뼈저리게 느끼게 해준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이번 패배와 그로 인한 눈물은 김다현에게 성장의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디션의 베테랑이라고 불릴지라도 아직 중학생인 그녀에게는 승패를 떠나 실력과 진심을 다하는 과정 그 자체가 귀중한 경험치입니다. 패자부활전을 통해 다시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면 그녀는 이전보다 훨씬 더 단단해진 멘탈과 깊어진 내공으로 무대를 채울 수 있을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실망했던 눈물은 다음 무대에서는 자신감을 채우는 에너지로 변모할 것입니다. 패자부활전은 단순한 생존 여부를 넘어 김다현이 현역가왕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하고 심리적 압박을 극복하는 성장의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고행이 헛되지 않기를 바라며 그녀의 부활을 응원하는 팬들의 염원이 다음 무대에 힘을 실어줄 것입니다. 김다현의 트롯에 대한 진심 어린 노력과 열정은 그녀가 트롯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트롯의 미래를 짊어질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